그 무렵 마리아는 길을 떠나 서둘러 유다 산악 지방에 있는 한 고을로 갔다. 그리고 즈카르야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인사하였다. 엘리사벳이 마리아의 인사말을 들을 때 그의 태 안에서 아기가 뛰놀았다. 엘리사벳은 성령으로 가득 차 큰 소리로 외쳤다. 당신은 여인들 가운데에서 가장 복되시며 당신 태중의 아기도 복되십니다. 내 주님의 어머니께서 저에게 오시다니 어찌 된 일입니까? 보십시오. 당신의 인사말 소리가 제 귀에 들리자 저의 태 안에서 아기가 즐거워 뛰놀았습니다. 행복하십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리라고 믿으신 분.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찬미 예수님.
아우구스티노 성인은 오늘 복음 말씀을 이렇게 해설하고 있습니다. 요한은 불임이었던 늙은 여인에게서 태어났습니다. 그리스도는 동정이었던 젊은 여인에게서 태어나십니다. 불임이 요한을 낳고 동정이 그리스도를 낳습니다. 평범하고 연령이 적당한 부모들은 요한을 낳기에는 자격이 모자랐습니다. 그리스도의 탄생에 남녀 간의 동침은 없었습니다. 요한의 출생은 천사의 예고로 알려집니다. 그리스도는 천사의 예고로 잉태됩니다. 요한의 아버지는 아들의 출생을 믿지 않았고 그래서 말을 못하게 됩니다. 마리아는 그리스도가 태어나리라는 말을 믿었고 그 믿음으로 잉태를 합니다. 무엇보다도 믿음이 동정녀의 마음에 들어갔고 그 결과 어머니의 태중에 아기가 들었던 것입니다. 아우구스티노 성인은 세례자 요한과 예수님 두 분 다 평범한 여인이 아니라 평범하지 않은 여인에게서 태어났다는 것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세례자 요한의 어머니는 아이를 낳을 수 없는 늙은 나이였고 예수님의 어머니는 동정의 젊은 여인이었습니다. 두 분 다 인간적인 눈으로 보기에 아이를 잉태하고 낳는 것은 불가능한 상태였습니다. 그럼에도 하느님께서는 이 두 여인을 당신 구원 사업을 이루시는데 가장 필요한 도구로 선택하십니다.
여기서 하느님 선택의 놀라움과 새로움이 드러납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 인간이 보기에 자격이 있는 사람을 당신 도구로 선택하지 않으십니다. 구약의 모세는 사람을 죽이고 도망갔지만 하느님께서는 모세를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실 도구로 선택하십니다. 다윗은 남편이 있던 여인과 불륜을 저지르고 그 남편을 죽도록 만들었지만 하느님께서는 다윗의 후손 가운데에서 메시아가 태어나게 하시고 다윗의 왕좌가 영원하도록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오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형제 여러분, 여러분이 부르심을 받았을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속된 기준으로 보아서 지혜로운 이가 많지 않았고 유력한 이도 많지 않았으며 가문이 좋은 사람도 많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느님께서는 지혜로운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이 세상에 어리석은 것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느님께서는 강한 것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이 세상에 약한 것을 선택하셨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있는 것을 무력하게 만드시려고 이 세상에 비천한 것과 천대받는 것, 곧 없는 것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리하여 어떠한 인간도 하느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바오로 사도의 편지를 통하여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한 가지 사실은 하느님의 선택은 어떠한 인간도 하느님 앞에서 그 선택에 대해 자랑하지 못하게 하시기 위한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해서 어떤 사람도 하느님 앞에서 스스로 자신을 높이거나 교만하지 못하게 하시기 위한 하느님의 선택이라는 말입니다. 하느님께서 우리를 당신 도구로 선택하신 이유는 우리가 인간적으로 잘났거나 능력이 뛰어나서가 아니라 우리가 하느님 앞에서 자신을 드러내고 자랑하지 못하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깊이 묵상할 때, 그때 우리는 하느님께서 당신 외아드님을 이 땅에 보내시면서 연약한 아기의 모습으로 태어나게 하신 이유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